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부동산세법 요약집 제구 강 시간이 되겠는데요. 오늘은 재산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교재는 삼백사십육 쪽인데요. 여러분 재산세 과세 대상은 무엇일까요? 다섯 가지죠. 토지, 건축물, 주택, 선박, 항공기를 가진 사람이 매년 재산세를 내게 되는데요. 중요한 것은 재산세 그 대상이 공부상 등재 상황과 사실상 현황이 다를 때는 사실상 현황으로 재산세를 부과합니다. 아주 시험에 잘 나오지요? 거기 나왔어요. 재산세 과세상 물건이 공부상 등재 상황과 사실상 현황이 상이한 경우에는 사실상 현황에 의하여 재산세를 부과한다. 재산세는 사실상 현황에 의하여 부과한다. 음, 사실상 현황에 의하여 부과한다. 과세 대상은 다섯 가지죠. 토지, 건축물, 주택, 선박, 항공기가 되겠는데요. 건축물과 주택과 선박과 항공기는 개별적으로 과세합니다. 그런데 토지의 분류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토지는 이따가 자세하게 공부하겠는데 분리과세 대상 토지가 있고요. 이 분리과세 대상 토지는 개별적으로 과세합니다. 개별과세. 어, 뭐 예를 들면 농지는 농지별로 과세하고 골프장 용, 골프장 용지는 골프장 용지대로 과세, 별도로 과세한다. 그러나 종합합산 과세 대상 토지와 종합합산 과세 대상 토지, 그리고 별도 합산 과세 대상 토지, 이러한 것들은 시군군에 있는 토지를 종합끼리는 종합끼리 합산하고 별도는 별도끼리 합산해서 과세한다. 이것만 기억하시고 나머지는 다 개별과세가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삼백사십칠 쪽에 주택의 구분이 나오는데요. 겸용주택이라고 나오지요. 일부는 주택도 있고 일부는 점포, 상가도 있는 것이 겸용주택인데요. 그 주택이 한 동인 경우 이 한동이라고 하는 건 집합건물이죠. 구분 등기가 된 건물입니다. 이거는 어, 주상복합이죠. 일 층부터 오 층은 상가, 육 층부터 십 층은 아파트라고 한다면 주거용으로 사용되는 부분만을 주택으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 층부터 십 층이 아파트라면 그 주거용으로 사용되는 부분만을 주택으로 본다. 그러나 어, 일 구의 경우는 어떻게 될까? 일 구의 경우. 일 구라고 하는 건 한 채죠. 음. 건물이 하나입니다. 한 채. 그러니까 이거는 집합 건물이기 때문에 구분 등기가 가능하니까 소유자가 많은 거고요. 이 일 구의 경우는 보통 소유자가 한 사람이죠. 구분 등기가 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일부는 주택도 있고 일부는 점포도 있을 때 주택으로 차지하는 면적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전부를 주택으로 보는 겁니다. 거기 나왔죠? 주거용으로 사용되는 면적이 전체 면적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전부를 주택으로 본다. 주택 면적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전부를 주택으로 본다. 또 주택의 부속토지 경계가 명백하지 아니할 때는 바닥 면적의 열 배에 해당하는 토지를 부속토지로 보게 되는 겁니다. 거기 주택의 과세 구분 나왔죠? 여러분, 다가구 주택이라는 게 뭘까요? 단독주택이죠. 다가구 주택은 단독주택이고요. 이때 다가구는 주택으로 사용되는 층수가 주택으로 사용되는 층수가 삼 계층 이하여야 됩니다. 삼 계층 이하. 그리고 면적은 육백육십 제곱미터여야 됩니다. 그리고 세대수는 십구 세대 이하여야 합니다. 이것이 다가구인데요. 건축법상, 주택법상 다가구 주택은 단독주택에 해당한다. 공유주택입니다. 일구의 주택을 여러 사람이 소유할 때는 한 개의 주택으로 봅니다. 그러나 소득세법에서는 하나의 주택을 여러 사람이 공동 소유하고 있을 때는 각각 일 주택을 소유하는 것으로 보는데요. 재산세를 계산할 때는 하나의 주택을 여러 사람이 공동으로 소유할 때는 한 개의 주택으로 본다.
또 주택의 건물과 토지 소유자가 다르더라도 역시 한 개의 주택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가 다르면 어, 주택분 재산세를 계산해서 어, 건물의 시가표준액과 토지의 시가표준액으로 안분 계산해서 재산세를 부과하게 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게 토지의 구분입니다. 음, 토지의 구분. 자, 이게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데요. 토지의 구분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분리과세 대상 토지, 그리고 별도 합산 대상 토지, 세 번째는 종합합산 과세 대상 토지. 자, 어떤 게 분리인가? 이 분리과세는요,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생산성 토지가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바람직하지 아니한 사치성 토지가 있습니다. 이 생산성 토지는요, 천분의 영 점 칠을 적용하는 게 있고 천분의 이를 적용하는 게 있고, 사치성 토지는 천분의 사십을 적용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교재에 보시면 분리과세 대상 토지가 나와 있죠. 음, 거기 생산성 토지는 천분의 영 점 칠입니다. 영 점 영칠 퍼센트죠. 어떤 거냐? 전답과수원. 전답과수원 중에서도 자경농지가 생산성 토지로서 불립니다. 그리고 목장용지인데 목장용지 중에서도 기준면적이 있습니다. 소 한 마리당, 돼지 한두 당 기준면적이 있는데 기준면적 이내가 분리가 되겠고요. 산림보호 육성을 필요로 하는 임야, 또 종중이 소유하고 있는 임야. 다시요. 전답과 수원 그리고 목장용지. 목장용지 중에서 기준면적 이내, 또 산림보호 육성 임야, 종중이 소유하고 있는 임야는 천분의 영 점 칠, 영 점 영칠 퍼센트를 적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분의 이는 어, 공장용지가 있는데요. 이 공장용지 중에서도 기준면적 이내입니다. 천분의 이는 두 가지가 있는데 공장용지 중에서 기준면적 이내, 그리고 또 천분의 이는 주택 및 산업공급용 토지입니다. 천분의 이는 공장용지 중에서 기준면적 이내, 천분의 이에는 주택 및 산업 공급용 토지는 여기는 수십 가지가 있는데요. 암기가 어렵고요. 이해하시면 됩니다. 산업 공급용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치성 토지는 천분의 사십을 적용하는데요. 골프장용 토지와 고급 오락장용 토지입니다. 골프장용 토지와 고급 오락장용 토지. 그러면 먼저 분리과세 대상 토지인 전답과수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거기 일 번 보세요. 전답과수원 중에서 개인이 소유하는 농지입니다. 과세 기준일 현재 재산세는 과세 기준일이 유월 일일 현재가 되겠는데요. 유월 일일 현재 실제 영농에 사용되고 있는 개인 소유 농지입니다. 개인 소유 농지. 다만 특별시, 광역시, 어, 시지역, 도시지역 안에 있는 농지는 개별, 아, 개발 제한 구역과 녹지 지역에 한해서만 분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 농지를 간단하게 더 설명하면은 자경농지가 군지역에 있다. 농지가 읍면지역에 있어요. 분리과세입니다. 농지가 시지역에 있는데요. 음. 어, 도시지역 밖에 있다. 분리입니다. 도시지역이 아닌 것이죠. 도시지역 안에 있다. 안에 있을 때 특별시, 광역시, 시지역에서 개발제한구역 그리고 녹지지역에 농지가 있다면 이거는 분리에 들어갑니다. 자경농지는 군지역에 있다. 분리. 시지역 밖에 있다. 도시지역이 아닌 지역이다. 뭐 예를 들어서 농림지역, 관리지역, 자연환경 보존지역이다. 분리. 도시지역 아니라 하더라도 도시지역에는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있잖아요. 그런데 에, 그런 주거지역이라 하더라도 개발제한구역과 녹지지역에서 있는 농지는 생산적인 농지로서 분리과세가 된다라는 겁니다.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농업법인이 소유하는 농지입니다. 농업법인이 소유하는 농지. 과세기준 현재 영농에 사용되고 있는 농지입니다.
그러나 역시 도시지역 안에서는 개발제한구역과 녹지지역에만 분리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한국농어촌공사가 농가에 공급하기 위하여 소유하는 농지. 네 번째, 사회복지사업자가 소유하는 농지입니다. 어, 사회복지사업자가 지, 직접 농사를 지어서 자가소비용으로 사용하기 위하여 소유하는 농지가 되겠죠. 법인이 매립 간척에 의하여 취득하는 농지입니다. 어느 법인이 과세기준일 유월 일일 현재 공유수면 매립 간척에 의하여 어, 농사를 짓는다 하면은 분리과세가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종중이 소유하고 있는 농지입니다. 역시 분리과세가 되겠습니다. 거기 보세요. 박스 나왔죠? 군지역에서 자경농지 분리. 시지역과 특별시, 광역시, 시지역에 도시지역 밖에 있다 분리. 도시지역 안에 있는데 개발제한구역과 녹지지역에 있다 분리. 도시지역 안에 있다 하더라도 어, 도시지역 안에 있다 하더라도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에 있다면 종합합산이 되겠고요. 법인이 소유하는 농지인데 법인이 실제 영농에 사용하지 아니한다면 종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시지역의 주거지역과 상업지역과 공업지역에 농지가 있다면 종합합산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농지 중에서도 자경이라 하더라도 도시지역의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에 농지가 있다면 종합합산이 되겠습니다. 목장용지입니다. 목장용지는 기준면적 이내가 분리인데요. 거기 도시지역 밖에 있는 목장용지와 도시지역 안에서 개발제한구역과 녹지지역 안에 있는 목장용지는 분리, 기준면적을 초과하는 것은 종합인데요. 자, 목장용지 소개합니다. 목장용지가 도시지역 밖에 있습니다. 도시지역 밖에 있다는 것은 주거지역과 상업지역과 공업지역과 녹지지역이 아닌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이 되겠지요. 용도지역에 도시지역 밖에 있다. 역시 기준면적 이내는 분리입니다. 목장용지 중에서도 기준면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준면적을 초과하는 것은 종합입니다.
그런데 도시지역 안에 있습니다. 도시지역 안에서도 이게 개발제한구역과 녹지지역에 있다. 도시지역 안에서는 무조건 종합이죠. 그러나 도시지역 안에 있다 하더라도 개발제한구역과 녹지지역에 있을 때 기준면적 이내는 분리입니다. 그리고 기준면적을 초과하는 것은 종합이 되겠습니다. 다섯 가지가 되겠는데요. 도시지역 밖에 있다. 기준면적 이내는 분리, 기준면적 초과는 종합. 그냥 도시지역 안에 있다, 종합. 도시지역 안에 있다 하더라도 개발제한구역과 녹지지역에 있다면 기준면적 이내는 분리, 기준면적 초과는 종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임야가 되겠는데요. 문화재보호법에 의하여 지정문화재 및 보호구역 안에 있는 임야. 이 번 동그라미 치세요. 자연공원법에 의하여 지정된 공원자연 환경지구 안에 있는 임야. 자, 메모하세요, 여러분. 자연공원법에 의해서 자연, 공원, 환경지구입니다. 환경지구. 이거는 분리입니다. 거기 별표하세요. 자연공원법에 따라서 공원, 자연, 환경지구 안에 있는 임야. 공원, 자연, 어, 공원, 자연, 환경지구입니다. 공원, 자연, 환경지구 안에 있는 임야. 그런데 공원, 자연, 보존지구 안에 있는 임야는 이거는 비과세입니다. 다시요. 자연공원법에 의해서 자연공원법에 의해서 공원, 자연, 환경지구 안에 있는 임야는 분리가 되겠고, 공원, 자연, 보존지구 안에 있는 임야는 나중에 공부하겠는데 비과세가 되겠고요. 개발 제한구역 안에 있는 임야 분리과세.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구역 중 제한보호구역 안에 있는 임야 분리과세가 되겠고요. 도로법에 따라 지정된 접도구역, 도로법의 도로 옆에 있는 땅을 접도구역이라고 하지요. 철도안전법에 따라 철도보호지구 안에 있는 임야, 수도법에 의하여 상수도 보호구역 안에 있는 임야. 끝에 거의 임야자 들어가는 것은 다 분리과세가 되겠습니다. 라번에 공장용지가 있겠는데요. 음. 공장용지. 여러분, 공장용지는 역시 분리 아니면 음, 이거는 분리, 공장용지는 분리도 있고요. 별도도 있고 종합도 있습니다. 자, 보세요. 공장용지입니다. 자, 시험에 나오는데 많이 나오면 틀립니다. 공장용지가 군지역에 있습니다.
공장용지가 군지역에 있을 때 기준면적 이내는 분리입니다. 천분의 이가 되겠죠? 기준면적 초과는 종합입니다. 이렇게 종합 합산하게 되면 세율이 천분의 이, 천분의 삼, 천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삼 단계 초과 누진세율. 공장용지가 시지역에 있습니다. 시지역에 있는데 시지역에서도 산업단지입니다. 산업단지, 산업단지 또는 공업지역 또는 유치지역에 있습니다. 공장용지가 시지역에 있는데요. 어, 공업지역, 산업단지에 있다. 혜택 줘야 되겠죠? 기준면적 이내는 분리입니다. 그리고 기준면적 초과는 종합. 음. 그런데 공장이 시지역에 있는데요. 공업지역이 아닌 것이죠. 거기 공업지역 이외의 지역은 주거지역, 상업지역, 녹지지역에 있다. 음. 그러니까 공업지역이 아닌 지역에 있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도시지역에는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이잖아요. 공업지역이 아닌 지역에 있다. 기준면적 이내 별도입니다. 기준면적 초과는 종합입니다. 그래서 이 공장에는 분리, 별도, 종합이 다 있습니다. 공통사항은 기준면적 초과는 다 종합입니다. 기준면적 초과는 다 종합. 그리고 기준면적 이내인데 시지역에 공업지역이 아닌 주거지역, 상업지역, 녹지지역에서 기준면적 이내는 분리가 아니라 별도 합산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백오십 쪽에 보면 주택 및 산업 공급용으로 사용되는 토지, 주택을 공급하고 산업발전에 사용되는 토지는 천분의 이가 되겠는데요. 일 번 한국토지주택공사가 타인에게 토지나 주택을 분양하거나 임대할 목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토지. 끝에 무슨 한국토지주택공사, 또 한국수자원공사, 어, 또 무슨 공사들 많이 있죠. 한국방송공사, 이런 공사들이 소유하고 있는, 공기업들이 소유하고 있는 토지는 다 산업공급용 토지로 보는 겁니다. 세, 네 번째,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과세기준일 유월 일일 현재 염전으로 실제 사용하고 있거나 계속 염전으로 사용하다가 사용을 폐지한 토지, 염전도 천분의 일을 적용합니다. 한국수자원공사가 타인에게 공급할 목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토지. 사 번, 광업법에 따라 광업권이 설정된 광구의 토지로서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으로부터 줄쳐요. 채광계획 인가를 받은 토지. 팔 번 동그라미 치셔보세요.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및 물류시설의 개발 및 운영에 관한 법률 규정에 의하여 면허 또는 인가를 받은 자로서 줄쳐보세요. 시험에 나왔습니다. 여객자동차 터미널 및 물류터미널용 토지. 여객자동차나 물류터미널용 토지는 얼마나 산업발전에 기여하겠습니까? 또 전기사업법 시행령에 따른 토지, 한국방송공사가 소유하고 있는 토지, 이렇게 산업발전에 기여되는 토지는 다 천분의 일을 적용하게 되는 겁니다. 사치성 토지는 골프장용 토지와 고급 오락장용 토지가 되겠습니다. 골프장용 토지와 고급 오락장용 토지는 사치성 토지로서 천분의 사십을 적용하게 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분리과세 대상 토지를 공부했고요. 이제 옆 밑에 보시니까 별도 합산 대상 토지가 나와 있죠. 그리고 넘기시면 종합합산 대상 토지가 쭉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어, 다음 시간부터 별도 합산 대상 토지, 종합합산 대상 토지를 쭉 어, 이어서 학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